안녕하세요, 바이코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운 거래소를 소개시켜주기 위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빙엑스 거래소인데요. 비트겟처럼 카피 트레이딩을 운영하지만 더 체계적이고 방대한 트레이너들이 있어 해외 거래소가 처음이거나 코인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이 적은 이용자라면 유용할 거래소인데요. 빙엑스 거래소는 선물 전문 거래소이다 보니 현물 거래 순위는 낮은 편이지만 선물 거래를 주로 이용하실 이용자라면 파생상품 분야에서는 현재 십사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사에서 십오 위 사이의 순위를 유지하고 있어 많은 이용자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빙엑스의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신개념의 카피 트레이딩 기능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그 어떤 거래소에서도 빙엑스 같은 기능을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 팔로워는 트레이더와 백 퍼센트 동일한 진입과 청산가를 가지게 된다는 점입니다. 단점으로는 해외에서는 인기가 많은 곳이지만 국내에서는 아는 분들이 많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회원가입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회원가입 전 간단히 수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빙엑스 거래소는 선물거래 시 기준 시장가 영 점 영사 퍼센트, 지정가 영 점 영이 퍼센트로 엄청 저렴한 수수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펀드 매니저 코드를 통해 가입을 진행하신다면 더 적은 수수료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선물 거래를 이용하신다면 진입을 많이 하실 텐데 그럴 때 적은 수수료를 이용하시는 게 수익적으로 배가 될 것입니다. 링크는 영상 하단을 통해 가입이 가능하시니 링크를 통해 가입 진행해 보겠습니다. 물론 모바일을 통해 가입이 가능하니 원하시는 입맛에 맞게 자주 사용하시는 플랫폼을 통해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은 다른 거래소처럼 핸드폰 또는 이메일을 통해 진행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메일을 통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사용하시는 이메일을 적어주시고 팔에서 스무 개의 숫자나 영어를 조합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수수료 코드는 링크를 통해 들어오셨더라면 자동적으로 입력이 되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가입을 완료하셨더라면 해당 기종에 맞는 어플을 통해 어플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빙엑스 모바일 어플을 설치 후 아까 등록한 정보를 토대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로그인이 어디서 하는지 모르시겠더라면 좌측 상단 아이콘을 누르시고 로그인을 눌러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야지만 자유롭게 입출금이 가능하니 꼭 하셔야 합니다. 좌측 상단 아이콘 누르시고 Verification 눌러주세요. 누르시면 두 개의 항목이 나오게 되는데요. 신원 확인과 셀카를 찍어야 하는데요. Continue 눌러주세요. 먼저 국적을 한국을 선택해주세요. 신원 확인을 위해서 운전면허증, 신분증, 여권으로 가능합니다. 저는 누구나 갖고 있는 신분증으로 진행해보겠습니다. 해당 정보랑 일치한 신분증으로 틀 안에 사진을 찍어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 신분증 뒷면을 틀 안에 잘 찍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틀 안에 셀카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약간의 시간 후에 다시 verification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화면처럼 인증이 되었다는 문구가 뜰 것입니다. 이제 입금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빙엑스 거래소는 아직 업비트를 통해 입출금이 불가합니다. 그러니 빗썸을 통해 입출금을 사용하셔야 하기 때문에 주 거래소로 이용하셔야 합니다. 화면 중간에 있는 입금을 눌러주세요. 아니면 우측 하단에 있는 어셋을 클릭하시고 그럼 아까와 같이 입금이 나오게 되는데요. 동일한 방법이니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누르시면 전송할 코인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보통 코인은 수수료가 저렴한 리플, 트론, 이오스 등을 이용해 코인을 전송합니다. 저는 트론을 통해 진행하겠습니다. 검색창에 티알엑스 트론을 검색해 주시고 클릭해 주세요. 동의 체크해 주시고 오케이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해당 트론 주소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주소 복사해 주세요. 이제 빗썸을 실행시켜 주세요. 먼저 전송할 코인을 구매해 주셔야 합니다. 검색란에 전송할 코인을 검색 후 원하는 진입가격에 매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매를 완료하셨더라면 밑에 있는 입출금 눌러주세요. 입출금을 누르시면 해당 코인의 지갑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트론 눌러주세요. 누르시면 이러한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빙엑스로 출금하는 거기 때문에 출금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아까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리고 출금 거래소를 빙엑스로 선택해 주셨더라면 다음 버튼 눌러주세요.
개인정보란에 빙엑스와 동일한 한글 이름과 영어 이름을 입력해 주시고 다음 눌러주세요. 출금란에 들어오게 되면 원하시는 수량만큼 입력 후 다음 눌러주세요. 그 다음 확인 버튼 누르신 후 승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알에스 인증을 진행해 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세요. 정상적으로 정보를 기입하셨더라면 최소 삼 분에서 최대 오십 분 사이로 해당 지갑 안으로 해당 코인이 전송될 것입니다. 저번에 전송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면 이러한 화면처럼 해당 코인이 지갑란에 들어오셨을 겁니다. 이제 선물 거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코인은 future account 지갑란에 들어와 있으실 겁니다. 선물 지갑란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따로 현물 지갑에서 선물 지갑으로 바꾸실 필요는 없고 선물 거래를 진행할 유에스디티 테더코인으로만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은 funding account 지갑으로 옮겨서 해당 코인을 팔고 다시 future account 지갑으로 옮겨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 convert를 눌러서 유에스디티로 변경해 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이 더 간편하기 때문에 convert하는 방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에 overview 눌러주세요. 누르시면 중간에 convert 보이실 겁니다. 이 버튼 눌러주세요. Convert 누르시면 코인 종류를 선택하는 란이 나오게 되는데요. 비트코인 대신 전송받았던 코인으로 선택해 주시고 수량을 입력 후 convert 눌러주세요. 입력한 정보가 일치하면 오케이 눌러서 진행해주세요. 그럼 fund transfer에 들어오게 되는데 from을 fund account로 to를 perpetual future account로 설정하신 후 수량 입력 후 transfer 눌러주세요. 그럼 perpetual future로 들어오시게 되면 해당 코인이 유에스디티로 변경된 거 보이실 겁니다. 꼭 선물 거래는 perpetual future를 통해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볼 텐데요. 하단에 있는 future 누르시고 상단에 perpetual future 눌러주세요. 그럼 거래란이 나오게 됩니다. 먼저 상단에 코인을 누르시면 원하시는 코인란이 나오게 되고 원하시는 코인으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저는 제일 대중적인 비트코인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근데 유에스디티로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옆에 유에스디티가 붙어있는 코인으로 거래로 진행해 주셔야 정상적인 거래가 가능합니다. 다시 돌아오고 밑에 cross margin을 누르시면 cross 또는 isolate가 나오게 되는데 교차 혹은 격리 모드가 나오게 됩니다.
그 우측에 오엑스를 누르게 되면 해당 코인의 레버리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래 오픈 혹은 close가 나오게 되는데 오픈은 진입을 하는 것이고 close는 청산을 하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래 limit을 누르시면 지정가, 시장가, 트리거를 통해서 진입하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옆에 숫자를 누르시면 원하시는 진입 가격을 토대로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중간에 그래프를 통해 투자금을 빠르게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빠르게 시장가를 진입하거나 청산하는 이용자라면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 밑을 보시면 롱, 숏을 고를 수 있는데 쉽게 말하면 롱은 해당 코인이 상승하면 이익을 보는 시스템이고 숏은 해당 코인이 하락하면 이익을 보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은 그래프를 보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에 있는 아이콘을 누르시면 전체 그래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빙엑스에 대한 정보 및 회원가입부터 선물거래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빙엑스는 카피 트레이딩이 어느 거래소보다 더 정확하고 체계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다양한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거래 수수료가 다른 거래소랑 비교시 저렴한 수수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코드를 통해 진행하시면 더욱더 낮은 수수료를 이용하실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만약 모르는 것이 있거나 궁금한 것이 있으면 메일이나 댓글을 달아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